우리와 비슷한 상황을 조금 전에 겪은 그 나라 얘기를 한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이틀 앞서 대선을 치른 프랑스에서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대이변.
이 공화당과 사회당이 양분한 프랑스 정계를 뚫고 서른아홉 살 신예 마크롱 후보가 역대 최연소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예. 서른아홉 살의 신예가
예, 이 프랑스와 우리 대선이 좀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프랑스 새 대통령을 주목하는 한국 대선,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의석수 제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의원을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당의 마크롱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네.
대이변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프랑스 대선을 한 단어로 정리하면 데가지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슨 말입니까?
어, 구체제나 인물의 청산을 의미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다 바꾸자, 다 갈아엎자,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아. 예, 예.
어, 그만큼 기존 정치 엘리트에 대한 분노가 거셌다. 공화당, 사회당, 양당 체제에 대한 회의가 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뭐 일 년 전만 해도 사실 이런 상황을 예측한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입니다.
뭐 공화당의 사르코지, 사회당의 올랑드, 이 전현직 대통령의 대리전이 될 것이다.
음.
이천십이 년 대선의 재판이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많았는데요.
아니, 일 년 전까지 갈 것도 없어요. 선거 중에도 마크롱이 대통령 되는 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많이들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전문가들은.
여기가 결선 투표가 있어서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런 이제 기성 정치에 대한 실망, 분노가 표출이 되면서 결국 이단아라고 할 수 있는 마크롱이 대통령까지 당선되는 대이변이 연출됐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대선이 마크롱 대통령을 주목하는 이유, 어, 그 행간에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내가 한국의 마크롱이다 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지금 마크롱 당선 소식이 알려진 직후부터 우리나라 대선 후보마다, 대선 캠프마다 우리가 한국의 마크롱입니다. 내가 한국의 마크롱이, 마크롱입니다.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어허.
이 원내 한석도 없는 신생 정당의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
예, 예.
이런 이변과 소신 투표를 기대하는 안철수, 유승민, 심상정 후보가 특히 고무가 됐습니다.
음.
안철수 후보는 프랑스 국민은 지긋지긋한 육십 년 기득권 정당 구조를 깼다.
예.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예.
유승민 후보 측은 좌우에 치우치지 않는 개혁적인 보수인 유승민과 마크롱은 유사한 점이 많다.
음.
심상정 후보 측은 프랑스 국민이 가능성을 위해 과감히 결단한 것처럼 우리도 결단해 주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음.
근데 문재인 후보는 원내 제일 당 후보라는 점에서 이 마크롱과 좀 다를 것 같잖아요.
그렇게 느껴지는데?
왜냐하면 프랑스에서 이런 정반대 현상이 벌어, 벌어졌으니까 아니었습니다.
예, 예. 어.
문재인 후보 측은 마크롱은 경제장관을 맡아서 국정운영 경험을 쌓은 준비된 대통령이다.
아, 그런 의미에서 또 나랑 비슷하다.
나랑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음.
심지어 구구파 마린 르펜에 비유되는 홍준표 후보도 나도 닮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나도 닮아요. 어떤 면이?
마크롱 당선인은 경제장관 재임 당시에 친기업 정책을 주도해왔다.
어, 어, 그런 면에서.
나도 경제정책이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다 내가 마크롱이다.
어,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 찍어주십시오.
두 번째 행간은 뭡니까?
아, 두 번째인가는 왼쪽도 오른쪽도 아니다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죠?
아, 프랑스 대선이 대이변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는 기존의 정치 문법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음.
그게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화, 사회당, 양당 체제 구도를 깨뜨렸다고 하는 점에서 이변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 사회당 정부는 경제 살리기, 국민 통합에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올랑드 대통령은 대선 도전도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예, 예.
이 재선 도전을 포기했고요. 당선이 유력했던 공화당의 피용 후보는 부패 혐의로 자멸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념적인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프랑스 국민들은 왼쪽도 오른쪽도 아닌 제이의 대안을, 제삼의 대안을 선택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뭐 경제정책에서는 마크롱이 우파 정책을 추-, 채택을 했고요. 뭐 이유 탈퇴라든가 난민 문제에서는 어, 좌파 정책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중도란 말이 나오는 건데요.
음, 예.
어, 이번 우리 대선도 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진보 보수 양쪽 진영의 싸움이 있긴 하지만 이전에 비해서 지역주의나 색깔론이 맥을 못 쳤고요.
그런 의미에서.
특히 오자구도가 될 만큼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로 선택하던 대통령을 선택하던 시대가 지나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마크롱의 당선. 마지막 행간은 뭐죠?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여영 야대 정국 가시밭길이 남아있다입니다.
여영?
예. 그러니까 여영이라고 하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크롱 정당이 신생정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의석 제로.
앙마르슈라고 하는 이 전진이라고 하는 당인데요.
예.
의석수가 하나도 없으니까 여영입니다.
음흠.
우리는 여영까지는 아니지만 여소야대 정국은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어떤 방식으로든 협치를 하는 연정을 해야 하는데 아주 가시밭길 정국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새로운 대통령은 어찌됐든 자신의 권한을 내려놓고 야당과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설득하는 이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또 닮아 있군요.
네.
예, 프랑스 대선에 비추어서 우리 대선을 생각해봤습니다.
프랑스 대선 살짝 짚고 그리고 외신에서 짚은 포인트들 짚어볼까 합니다.
네. 뭐,
이 프랑스 대선이 없었으면 뒷부분 외신에서 짚는 포인트는 안 했을 거예요, 오늘. <laughs> 자, 프랑스 전문가로서 프랑스 대선이 정말 이상한 대선이거든요, 결과가.
그렇군요. 네.
예.
그, 우리 방송 전에, 조금 전에 그, 우리 공장장님하고 밖에서 잠깐 말씀 나눴습니다만은 이미 뭐 정확하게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저는 대, 대부분 넓게, 굉장히 많은 사실을 넓게 얕게 합니다.
그 짤, 똑같이 이십사 시간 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뭘 많이 접하시는지. 어, 뭐 어쨌든 지금 방금 말씀하셨죠. 아, 참 이상한 선거다.
네.
물론 이제 그 우리 우방국이기도 하고, 어, 그 경제 대국이고, 어, 그런 나라의 새 대통령이 나왔기 때문에 뭐 물론 축하를 해주고 좋은 면을 이제 많이 봐주고, 어, 그런 건 좋은데 지금 우리나라 대선하고 맞물리면서 특정 이제 후보들 같은 경우에 아, 나하고 비슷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어, 그 많이들 그렇게 하죠.
예. 다들, 예. 삼, 사, 오 번에 다 거론했습니다.
<laughs> 네.
예. 일, 이 번을 거론 안 했고.
그렇죠. 일, 이 번을 제외하고는 다 이제 나와 비슷하다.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비슷하다고 하는지 그거 그게 굉장히 관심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마크롱 이제 대통령이죠. 예, 후보라는 말이 입에 익어가지고 마크롱 대통령, 신임 대통령, 물론 정식으로 임기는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합니다만은 신임 대통령 같은 경우에 갑자기 만들어진 후보였고, 그러니까는 갑자기 만들어진 대통령이다.
예. 그렇죠.
이제 이 이야기는 이제 분명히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워,
그리고 전 세계 주요 국가 중 최연소.
그렇죠.
예.
전 세계 주요 국가뿐만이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그 일부러 찾아봤거든요.
아, 일부러. 예.
어, 어쨌든 프랑스 역사상, 그러니까 왕을 제외하고, 왕이야 뭐 어릴 때부터 대통령, 저, 저 왕을 하니까 왕을 제외하고 선출직 국가 원수로서는 프랑스 통틀어서 역사상 최연소입니다.
예. 프랑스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나라도 그런지는 제가 이것저것 뒤져봤더니 다른 나라도 삼십 대는 없더라고요.
네. 다른 나라의 경우 역대 역사를 통틀어서는 제가 못 봤습니다만은 현존하는 그 국가 원수 중에서 최연소고요.
예. 삼십 대는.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사 통틀어서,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 선출 역사가 뭐 그렇게 뭐 몇백 년 되지는 않으니까, 아, 통틀어서도 어, 가장 젊은 나이가 아닐까. 물론 혹시 제가 잘못된 누구 다른 분 발견하시면은 그 제보를 주셔도 좋고요.
우리가 관심이 덜 가는 뭐 아프리카 또는 뭐 남미 이런 쪽에 그런, 그런 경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동, 동남아.
네. 그럴 수 있, 있습니다만은, 아, 일단 총리는 있습니다.
예.
총리는, 어, 그렇죠.
임명직이니까요. 예. 예.
선출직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데, 어, 선출직으로, 그리고 특히 국가 원수로서는, 어, 최연소고요. 우리 흔히 그 국가 원수 중에서 뭐 나이가 젊다 할 때 이제 주로 나오는 게 케네디, 그 다음에 현 그 캐나다의 트루도 총리, 뭐 이런 분들 거론이 많이 되죠.
뭐 케네디. 예. 존 에프 케네디. 예. 예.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초반입니다.
사십 대예요. 예. 가장 젊다고 했을 때가 사십 대 초반이었고 지금은 삼십 대 후반이란 말이죠.
네. 예, 그리고 이 과거에도, 어, 젊은 대통령이 프랑스에 또 있었습니다.
굉장히 젊고.
우리가 흔히 그 나폴레옹 그러면은 황제로 알잖아요. 근데 한때 총, 그 대통령 한 적이 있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총, 저 황제가 된 건데, 마, 나폴레옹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당시에 마흔 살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마크롱 대통령이 삼십구 세 아니겠습니까? 삼십구 살 반. 그러니까 몇 개월 더 빠른 거죠.
예. 게다가 그 트럼프 대통령처럼 공직을 거의 안 해봤어요.
네.
공직을.
그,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트렌드라고 할 수도 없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공직 경험이 별 많지 않은 그런 그 국가 원수들이 자꾸 이렇게 나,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장관 이 년 했던가요? 예.
장관을 이 년 했고요. 대통령 비서실에서 이 년을 근무했고, 예.
그건 비서였고, 예.
그렇게 이제 공직 경험이라고 하면은 그 임명직으로 그 두 번 했던 거, 그게 다거든요.
예.
그 전에는 은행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선출직도 한 적이 없고요.
네, 선출직도 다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예.
그것도 기록인데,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장관 이 년을 하고는 경제장관이었는데, 경제장관 당시도 그러니까 굉장히 저, 젊은 장관이었었죠. 어, 경제장관을 하고, 어, 나오자마자, 어, 물론 사회당 정부에서 이제 장관을 했죠. 어, 나는 더 이상 진보도 보수도 아니다. 어, 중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새로 당을 만든 것이 지금 당, 앙 마르슈라고 하는 그 정당, 전진이라는 뜻입니다.
예.
근데 이, 네?
국회의원도 하나도 없어요. 국회의원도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냥 이름이 당이지 임의단체가 가까운 거예요.
<laughs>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는 건데, 이것도 프랑스 여, 그 오공화국, 적어도 오공화국 들어서, 어, 의, 국회의원 수가 한 명도 없는 정당에서 대통령을 배출한 것도 첫, 처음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예. 그러니까 개인을 뽑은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예. 혼자 나갈 수는 없으니까 당을 만든 거지.
네.
그 헐, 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행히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그 대통령이 대, 그죠, 국회의 해산권도 있지만, 아, 똑같이 오 년씩 대, 그 대통령 선거하고, 어, 총선하고 같이 맞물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후에 유월 초에 총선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국민들이 아무래도 대통령의 힘을 실어주자 하면은 이제 저 그쪽으로 몰아줄 거고. 근데 현재 여론조사를 보면은 그 엉 마르슈, 그러니까 아까 대, 저, 저, 어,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만은 대통령 소속 정당을 밀어주겠다라는 여론조사 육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렇죠.
거꾸로. 예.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이 이게 이것도 유래가 있을까 싶어요. 그 소속 정당으로 대, 그 총선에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각자 자기 정당 소속으로 총선에 나가는데 나는 지지를 <laughs> 마크롱 대통령을 한다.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나는 소속은 사회당 소속인데 지지는 마크롱을 한다.
예. 예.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그걸로 이제 저 지지를 호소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일종의 원내 교섭단체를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또 특이한 점은 이번에 백지 투표 그렇게 많습니다.
네.
몇백만 단위예요. 백, 백지 투표 좀 나왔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누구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백, 사실 백지 투표라는 것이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투표를 하겠는데.
아, 투표장에 안 간 게 아니고, 어, 놀러 간 게 아니고, 일부러 투표장에 가서, 그렇죠.
예, 갔어요. 예. 정치적 의사를 표, 표명한 거죠.
백지를 집어넣는다는 거죠. 프랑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일, 그러니까 백지 투표를 한다는 것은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다. 분명한 정치에 관심이 있는데 나는 어, 어느 누구에게도 지지 표시를 안 한다. 그러니까 백지를 집어넣는다.
그게, 그게 몇백만 표가 되니까 그것도 이제 그것도 하나의 세력인 겁니다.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번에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은.
네, 그렇죠.
누구의 마음도 사로잡지 못한 적극적인 유권자층이 그렇게 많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여러 가지로, 그리고 마크롱 후보, 이제 그 비판적으로 보는 쪽에서는, 어, 컨텐츠가 없다.
이상한 선거예요.
그런 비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
지난 어, 몇 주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자크 아탈리라고 하는 이제 프랑스 지성인이 한 명 있는데, 예, 어, 그분 눈에 띄어, 그분이 중요한, 저, 재밌는 말을 했어요.
유명한 철학자죠. 예.
이천십오 년에, 다음 차기 선거의 대통령은 무명이 나올 것이다.
오.
이런 말을 했는데 진짜 맞았죠.
음.
근데 이제 그 선거가 끝난 후에 아탈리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자기는 마크롱이 차차기가 될 줄 알았다.
음.
근데 바로 차기가 되어버릴 줄은 자기, 자기도 몰랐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상한 선거가 <laughs> 프랑스에서도 일어나고, 뭐, 영국에서 브렉시트가 일어나고, 어, 미국은 트럼프가 되고요.
근데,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세계가 기존의 정치 문법으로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광범위하게 일어나는 것만 틀림없어요.
네.
예.
그런데 이제 기존, <laughs> 그렇죠.
우리도 탄핵이 됐잖아요, 이게. 예.
기존 정치 세력에 대한 어떤 그 혐오다, 불신이다, 이런, 그거는, 어, 맞습니다. 어느 정도 맞는데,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당 정권의 몰락이다. 그러니까 좌파의 몰락이다. 이거는 그 사실관계가 다르고요. 왜냐하면은 사, 사회당 정권이 몰락하게 된 아주 결정적인 계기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사회당이 사회당답지 않다. 이거는 뭐 우파나 다를 게 뭐냐 이러면서 몰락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 당시에 그 경제장관을 바로 마크롱 대통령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크롱 대통령이 사회당 정부 하에서 이 경제장관을 하면서 사회당을 사회당답지 못하게 만든 <laughs> 장본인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사회당 지지자들이 어떻게 마크롱을 지지하냐고, 예.
그렇죠.
백지를 던진 것도 있고요.
그러면서 더 좌 쪽으로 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멜랑숑 후보라고 이제 사 위 후보 있지 않습니까? 어, 뭐, 당 이름은 뭘 어차피 말씀드려도 생소할 테니까 굳이 말씀드리자면 옛날 그 커뮤니스트, 그러니까 공산당 계열에 가까운 그런 후보입니다.
예.
그 후보 쪽으로 저 표가 굉장히 많이 이동을 했거든요.
그 오리지널 공산당에 가까운 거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좌파의 몰락이다? 그건 아니고요. 오히려 저 유권자들이 더 좌쪽으로 가서 사회당이 몰락을 한, 아, 그렇게 그런 점이 있다는 거. 그, 그 뭐 여러 가지 또 뭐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한 가지 이제 분명히 또 우리가 짚어봐야 되는 것은 그 이번에 그런 마크롱 후보가 결성한 그 엉마르슈, 그 전진이라는 전, 정당이 과연 얼만큼 표를 얻을 수가 있을 것인가. 그거에 따라서 어, 과연 중도 정치가 성공을 할 수도 아니면은 큰 혼란이 올 수도 있다. 그 점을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랑스 얘기를 양념을 하려고 했는데 프랑스 얘기만 하다가 우리 대선 얘기는 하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프랑스 대선을 바라보면 저도 프랑스 대선에 관심이 많았던 게 최근에 이제 주요 선진 국가들, 주요 덩치 큰 국가들이 어, 드러내고 있는 그 민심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민심의 큰 흐름은 그게 뭐 좌파가 됐다 우파가 됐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기존 질서가 전반적으로 무너지고 있다. 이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 예. 우리나라도 사실은 굉장히 강고한 기존의 질서가 헌법 질, 헌법 내에서 무너진 거거든요.
네. 네.
이것도 이례적인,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대선이 끝난 다음에 이제 재평가, 재분석하겠지만, 어, 인터넷 발달 덕분에 이번 대선에도 약간 드러났지만 유권자들이 달라졌어요.
네.
예. 조그만 정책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예.
맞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여담입니다만 그 책을 하나 번역한 게 있는데 그 책에서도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이 그런 겁니다. 뭐냐면은 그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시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정치권을 믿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뭔가 감시를 하던 아니면 실, 진짜 참여를 하던 어떤 방법으로든 시민이 직접 참여를 정치에 하겠다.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커가지고 있습니다.
음. 제 손에 그 옮겨진 책이 하나 있는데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잘 팔릴까봐. <laughs>
출판사에서 싫어할 겁니다.
자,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임상훈 편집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안을, 제삼의 대안을 선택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뭐 경제정책에서는 마크롱이 우파 정책을 추-, 채택을 했고요. 뭐 이유 탈퇴라든가 난민 문제에서는 어, 좌파 정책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중도란 말이 나오는 건데요.
음, 예.
어, 이번 우리 대선도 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진보 보수 양쪽 진영의 싸움이 있긴 하지만 이전에 비해서 지역주의나 색깔론이 맥을 못 쳤고요.
그런 의미에서
특히 오자구도가 될 만큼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로 선택하던 대통령을 선택하던 시대가 지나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마크롱의 당선 마지막 행간은 뭐죠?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여영 야대 정국 가시밭길이 남아있다입니다.
여영?
예. 여영이라고 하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크롱 정당이 신생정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의석 제로.
앙마르슈라고 하는 이 전진이라고 하는 당인데요.
예.
의석수가 하나도 없으니까 여영입니다.
음흠.
우리는 여영까지는 아니지만 여소야대 정국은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어떤 방식으로든 협치를 하는 연정을 해야 하는데 아주 가시밭길 정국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새로운 대통령은 어찌됐든 자신의 권한을 내려놓고 야당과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설득하는 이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또 닮아 있군요.
네.
예, 프랑스 대선에 비추어서 우리 대선을 생각해봤습니다.
프랑스 대선 살짝 짚고 그리고 외신에서 짚은 포인트들 짚어볼까 합니다.
네. 뭐,
이 프랑스 대선이 없었으면 뒷부분 외신에서 짚는 포인트는 안 했을 거예요, 오늘. <laughs> 자, 프랑스 전문가로서 프랑스 대선이 정말 이상한 대선이거든요, 결과가.
그렇군요. 네.
예.
그, 우리 방송 전에, 조금 전에 그, 우리 공장장님하고 밖에서 잠깐 말씀 나눴습니다만은 이미 뭐 정확하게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저는 대, 대부분 넓게, 굉장히 많은 사실을 넓게 얕게 합니다.
그, 저, 똑같이 이십사 시간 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뭘 많이 접하시는지. 어, 뭐 어쨌든 지금 방금 말씀하셨죠. 아, 참 이상한 선거다.
네.
물론 이제 그 우리 우방국이기도 하고, 어, 그 경제 대국이고, 어, 그런 나라의 새 대통령이 나왔기 때문에 뭐 물론 축하를 해주고 좋은 면을 이제 많이 봐주고, 어, 그런 건 좋은데 지금 우리나라 대선하고 맞물리면서 특정 이제 후보들 같은 경우에 아, 나하고 비슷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어, 그 많이들 그렇게 하죠.
예. 다들, 예. 삼, 사, 오 번에 다 거론했습니다.
<laughs> 네.
예. 일, 이 번을 거론 안 했고.
그렇죠. 일, 이 번을 제외하고는 다 이제 나와 비슷하다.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비슷하다고 하는지 그거 그게 굉장히 관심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마크롱 이제 대통령이죠. 예, 후보라는 말이 입에 익어가지고 마크롱 대통령, 신임 대통령, 물론 정식으로 임기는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합니다만은 신임 대통령 같은 경우에 갑자기 만들어진 후보였고, 그러니까는 갑자기 만들어진 대통령이다.
예. 그렇죠.
이제 이 이야기는 이제 분명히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워,
그리고 전 세계 주요 국가 중 최연소.
그렇죠.
예.
전 세계 주요 국가뿐만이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그 일부러 찾아봤거든요.
아, 일부러. 예.
어, 어쨌든 프랑스 역사상, 그러니까 왕을 제외하고, 왕이야 뭐 어릴 때부터 대통령, 저, 저 왕을 하니까 왕을 제외하고 선출직 국가 원수로서는 프랑스 통틀어서 역사상 최연소입니다.
예. 프랑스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나라도 그런지는 제가 이것저것 뒤져봤더니 다른 나라도 삼십 대는 없더라고요.
네. 다른 나라의 경우 역대 역사를 통틀어서는 제가 못 봤습니다만은 현존하는 그 국가 원수 중에서 최연소고요.
예. 삼십 대는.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사 통틀어서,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 선출 역사가 뭐 그렇게 뭐 몇백 년 되지는 않으니까.
우리와 비슷한 상황을 조금 전에 겪은 그 나라 얘기를 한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이틀 앞서 대선을 치른 프랑스에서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대이변.
이 공화당과 사회당이 양분한 프랑스 정계를 뚫고 서른아홉 살 신예 마크롱 후보가 역대 최연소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예. 서른아홉 살의 신예가
예, 이 프랑스와 우리 대선이 좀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프랑스 새 대통령을 주목하는 한국 대선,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의석수 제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의원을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당의 마크롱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네.
대이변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프랑스 대선을 한 단어로 정리하면 대가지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슨 말입니까?
어, 구체제나 인물의 청산을 의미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다 바꾸자, 다 갈아엎자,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아. 예, 예.
어, 그만큼 기존 정치 엘리트에 대한 분노가 거셌다. 공화당, 사회당, 양당 체제에 대한 회의가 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뭐 일 년 전만 해도 사실 이런 상황을 예측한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입니다.
뭐 공화당의 사르코지, 사회당의 올랑드, 이 전현직 대통령의 대리전이 될 것이다.
음.
이천십이 년 대선의 재판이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많았는데요.
아니, 일 년 전까지 갈 것도 없어요. 선거 중에도 마크롱이 대통령 되는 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많이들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전문가들은.
여기가 결선 투표가 있어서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런 이제 기성 정치에 대한 실망, 분노가 표출이 되면서 결국 이단아라고 할 수 있는 마크롱이 대통령까지 당선되는 대이변이 연출됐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대선이 마크롱 대통령을 주목하는 이유, 그 행간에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내가 한국의 마크롱이다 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지금 마크롱 당선 소식이 알려진 직후부터 우리나라 대선 후보마다, 대선 캠프마다 우리가 한국의 마크롱입니다. 내가 한국의 마크롱이, 마크롱입니다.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어허.
이 원내 한석도 없는 신생 정당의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
예, 예.
이런 이변과 소신 투표를 기대하는 안철수, 유승민, 심상정 후보가 특히 고무가 됐습니다.
음.
안철수 후보는 프랑스 국민은 지긋지긋한 육십 년 기득권 정당 구조를 깼다.
예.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예.
유승민 후보 측은 좌우에 치우치지 않는 개혁적인 보수인 유승민과 마크롱은 유사한 점이 많다.
음.
심상정 후보 측은 프랑스 국민이 가능성을 위해 과감히 결단한 것처럼 우리도 결단해 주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음.
근데 문재인 후보는 원내 제일 당 후보라는 점에서 이 마크롱과 좀 다를 것 같잖아요.
그렇게 느껴지는데?
왜냐하면 프랑스에서 이런 정반대 현상이 벌어, 벌어졌으니까 아니었습니다.
예, 예. 어.
문재인 후보 측은 마크롱은 경제장관을 맡아서 국정운영 경험을 쌓은 준비된 대통령이다.
아, 그런 의미에서 또 나랑 비슷하다.
나랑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음.
심지어 구급파 마린 르펜에 비유되는 홍준표 후보도 나도 닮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나도 닮아요. 어떤 면이?
마크롱 당선인은 경제장관 재임 당시에 친기업 정책을 주도해왔다.
어, 어, 그런 면에서.
나도 경제정책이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다 내가 마크롱이다.
어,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 찍어주십시오.
두 번째 행간은 뭡니까?
아, 두 번째 인간은 왼쪽도 오른쪽도 아니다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죠?
아, 프랑스 대선이 대이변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는 기존의 정치 문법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음. 그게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화, 사회당, 양당 체제 구도를 깨뜨렸다고 하는 점에서 이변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 사회당 정부는 경제 살리기, 국민 통합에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올랑드 대통령은 대선 도전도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예, 예.
이 재선 도전을 포기했고요. 당선이 유력했던 공화당의 피용 후보는 부패 혐의로 자멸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념적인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프랑스 국민들은 왼쪽도 오른쪽도 아닌 제이의
아, 통틀어서도 어, 가장 젊은 나이가 아닐까. 물론 혹시 제가 잘못된 누구 다른 분 발견하시면은 그 제보를 주셔도 좋고요.
우리가 관심이 덜 가는 뭐 아프리카 또는 뭐 남미 이런 쪽에 그런, 그런 경우 있을지 모르겠는데 동, 동남아.
네. 그럴 수 있, 있습니다만은 어, 일단 총리는 있습니다.
예.
총리는 어, 그렇죠.
임명직이니까요. 예. 예.
선출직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데 어, 선출직으로 그리고 특히 국가 원수로서는 어, 최연소고요. 우리 흔히 그 국가 원수 중에서 뭐 나이가 젊다 할 때 이제 주로 나오는 게 케네디, 그 다음에 현 그 캐나다의 트루도 총리, 뭐 이런 분들 거론이 많이 되죠.
뭐 케네디, 예. 존 에프 케네디. 예. 예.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초반입니다.
사십 대예요. 예. 가장 젊다고 했을 때가 사십 대 초반이었고 지금은 삼십 대 후반이란 말이죠.
네. 예, 그리고 이 과거에도 어, 젊은 대통령이 프랑스에 또 있었습니다.
굉장히 젊고.
우리가 흔히 그 나폴레옹 그러면은 황제로 알잖아요. 근데 한때 총, 그 대통령 한 적이 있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총, 저 황제가 된 건데, 나폴레옹이 대통령으로 당선될 당시에 마흔 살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마크롱 대통령이 삼십구 세 아니겠습니까? 삼십구 살 반. 그러니까 몇 개월 더 빠른 거죠.
예. 게다가 그 트럼프 대통령처럼 공직을 거의 안 해봤어요.
네.
공직을.
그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트렌드라고 할 수도 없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공직 경험이 별 많지 않은 그런 그 국가 원수들이 자꾸 이렇게 나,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장관 이 년 했던가요? 예.
장관을 이 년 했고요. 대통령 비서실에서 이 년을 근무했고, 예.
그건 비서였고, 예.
그렇게 이제 공직 경험이라고 하면은 그 임명직으로 그 두 번 했던 거 그게 다거든요.
예.
그 전에는 은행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선출직도 한 적이 없고요.
네.
예.
선출직도 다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